와, 용인까지 간 거야?
이것도 다음 주
와, 이러면 안 돼.
다음 주 하지 말아요, 이거.
아, 가고 싶다. 어, 잠깐만, 치마 입었나 봐.
어, 입었어. 치마 입었어요.
치마야?
치마 바지.
치마 입었나 봐.
치마 바지?
아, 반바지야.
바지구만. 치마 입을 이유가 없어.
많이 발전한 거죠.
그래도 어, 머리도 되게 샤방샤방해졌어.
얼마나 달라졌을까, 얼마나 달라졌을까?
오. 어, 이쁘다.
볼터치 됐어.
귀여워.
비교 사진 참 잘 갖고 왔네요. 예.
진짜 확 변신한 거 아니에요?
옷을 저렇게 칼라가 있는 걸로 입으니까 화사해 보이고 좋네.
너무 화사하다.
이쁘다, 현아야.
아, 소개팅 남도 궁금하고 이제 그 전에 만났던 남자들이랑 첫 그 남자의 그 표정도 되게 궁금해요.
나는 소개팅 남도 궁금한데 이제 형님이 딸한테 어떻게 변할지도 너무 궁금해.
오늘 가셔서 야, 그거 너 입은 거 보니까 정말 예쁘더라. 그거 한마디 해주세요.
아니, 방송 보고 내가 너 고생했다. 응. 잘 봤어. 이런 문자도 내가 보냈어.
그 영혼 없이 그냥 대충 보내니까.
그러니까 예쁘다 이래야지. 너 그런 것 좀 입어. 진작에 그러지 그랬니라고 이렇게 약간 야단치듯 하는 거랑 다르죠.
기립박수 쳤다고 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정말. 아.
어우, 예뻐라.
나 진짜 궁금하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밝다, 목소리. 여보세요?
이 순간 딱이야. 일 등 예능 이 채널.